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6월 15일 자정 12시 24분에 사녹 테스트를 마치며라는 개발일지가 올라왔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녹맵이 나오고 약 2개월간의 기간 동안 4차례에 걸쳐 진행되었던 사녹맵이 곧 있으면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신규 맵이 추가되면서 매칭 부분의 변경에 대해 안내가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에란겔과 미라마 두 가지 맵을 선택할 수 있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번 사녹맵이 나오면서 맵의 크기나 플레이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에란겔과 미라마는 별도의 모드로 분리한다고 합니다. 방식은 에란겔과 미라마는 오리지날 배틀로얄, 사녹은 미니 배틀로얄 항목으로 나눠지고 매칭 방식도 바뀌게 되는데요. 기존 오리지날 배틀로얄 방식은 rating을 기준으로 매칭되고 경기 결과에 따라 전적이 업데이트되는 등 동일한 모드이지만 미니 배틀로얄은 rating과 상관없이 매칭되고 경기 결과도 전적에만 업데이트되도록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펍지에서 공개한 매칭 이미지인데요. 보시면 오리지널 배틀로얄에 에란겔과 미라마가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다시 랜덤 방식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사녹은 미니 배틀로얄 모드를 선택해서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진행 방식을 선택한 건 앞으로 설원맵도 나오게 되고 계속해서 다양한 종류의 맵이 나오게 되는데 특정 맵만 플레이가 편중되어 의도했던 배틀로얄 경험 제공이 어려울 수 있고, 이를 보완하여 각 모드의 다양한 맵들에서 배틀로얄 경험을 드리기 위해 이 같은 방식으로 변경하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맵이 늘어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매칭 시 예상 대기 시간을 직접 볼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고 사용자 환경에 따른 추천 서버 목록이 표시되는 등 좀 더 유동적으로 쾌적한 게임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사녹맵이 라이브 서버에 업데이트되면서 새롭게 바뀌게 될 매칭 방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리지널 배틀로얄을 선택했을 때 에란겔을 하기 위해 미라마 맵을 거르는 현상이 다시 나올까 걱정이 됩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